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AFK 새로운 여정 무한의 아레나도 이제 마지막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뭐 앞으로 오 일 이십 시간이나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씩 조정을 하셔가지고 클리어하시는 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거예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무한의 아레나 마지막 삼 단계 사십 명 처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보상까지 받을 수 있는 덱을 좀 소개해드릴까 하는데, 고점을 내는 것보다 여기도 역시 여러분들이 쉽게 클리어하면서 다양한 재화들을 얻는 게 핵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무한의 아레나 들어가서 일단 하나씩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아래쪽에 죽음의 함대 wizard의 그 성격들을 보면은 뭐 적에게 대량의 데미지를 입히고 마법 방어력을 감소시키면서 마법 데미지를 입히고 받는 마법 데미지도 감소하면서 제 면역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면은 어? 이거 마법 공격을 하면 안 되나? 라는 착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가장 앞에 있는 요 토란, 요 토란 자체가 물리딜을 넣으면서 받는 피해를 증가시켜줘요. 그래서 토란을 제일 앞에다 두시면은 어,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물리딜, 양념이라고 하죠. 그런 부분은 충분히 괜찮고, 죽었다가 부활했을 때 추가적인 데미지도 이 반월 형태로 날리기 때문에 전체 데미지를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카이를 넣어서 유지력을 올려주시면 돼요. 제가 항상 이전에 바로 직전에 올렸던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에디를 사용하는 덱을 기본적으로 써주시되 에디 말고 마법
벌써 일할 시간이야?
알겠어.
딜러로서 가장 강력한 딜을 넣어줄 수 있는 메이를 넣어주고 나머지 한 친구를 챙겨주면은 여러분들이 좋다.
내가 조용히 시킬게.
그 나머지 한 친구는 칼라 또는 스모키를 넣어주면 된다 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누가 정신을 차리고 싶다고 했나?
스모키 같은 경우에는 광역으로 딜을 넣어주면서 공격력 버프까지 넣어줄 수 있잖아요. 그냥 이 덱이 과연 여기 통하나? 통합니다. 방금 보셨던 클리어에 대한 모든 보상도 이렇게 들어갔어요. 대신 이렇게 딜을 넣었을 경우에는 어떤 부분이 존재를 하느냐, 여러분들이 부익수를 사용해서 가장 뒤에 있는 에디가 최대한 빠르게 처형기라고 하죠. 일정 에이치피 이하로 내려가면은 바로 죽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요 부익수를 사용해서 사용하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도 딜을 충분히 넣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추가적인 딜을 넣기 위해서 명함만 있어도 상관이 없거든요.
전장을 더욱 밝게 비추겠어요.
탈렌을 넣어서 사용할 때 여러분들이 실록수를 사용해 주거나 또는 앞에 있는 추가적인 딜을 더 넣을 수 있는 성운수를 사용해 줄 수도 있어요. 보통 뭐 실록수를 사용하는 것들이 여러가지 뭐 디코나 이런 곳에 올라와 있는데, 굳이 이렇게 사용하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진화 정도가 낮으시다면 성운수를 사용해서 추가적인 딜을 이 메아리를 통해 채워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웬만하면은 뭐 탈렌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가장 무난하게 그냥 깰 수 있는 조합은 이렇게 된다고 볼 수 있어요.
벌써 일할 시간이야?
그 외에도 당연히 깰 수 있는 여러가지 조합들이 있죠. 아까 설명이 드려, 설명이 써있던 것처럼 어, 마법 딜에는 원래는 취약해야 합니다. 근데 에디 같은 경우에는 정말 특이하게 일정 에이치피 이하로 떨어졌을 때 처형을 시킬 수 있는 스킬이 있는 거고, 메인은 그 마법 데미지 감소를 뚫고 나갈 수 있을 정도로 진화가 보통 잘 돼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쓰는 거고요. 그러면 물리 딜러로서 나머지 한 명을 넣어주면 훨씬 더 좋겠죠. 가장 대표적으로 우리가 이번 시즌에 많이 사용했던 게 바로 샤키르입니다.
새로운 적, 새로운 도전.
그래서 여러분들이 웬만하면 샤키르는 어느 정도 좀 성장이 돼 있거나 아니면 최소한 한 장 이상을 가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샤키르를 넣어주시거나, 아니면은 여기 옆에 있는 뭐 메린, 콜린 등을 넣어줄 수 있는데, 메린, 콜린 등을 넣는 것보다는 당연히 마법
어려운 싸움이네.
벌써 일할 시간이야?
딜러로는 에디를 넣어서 부익수를 돌리거나 아니면 샤키를 넣어주는 거를 추천해요.
새로운 적, 새로운 도전.
왜냐면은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애매하다, 모르겠다 싶으면은 트라이브 세 명 넣으세요. 트라이브 삼 버프를 받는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 버프를 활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여러분들께 어, 무한의 아레나 삼 단계 어, 매우 쉽게 클리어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일단 이렇게 네 명을 설치하고 나서 오른쪽에 샤키를 놓던가 뒤에 에디를 놓던가, 에디를 넣으면은 부익수를 챙겨주고 딜이 좀 부족하면은 성운술로 추가적인 딜을 넣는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악령쿤이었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해서 보상 다 받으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